계시는 분들과 잠깐이나마.
어, 이렇게 힘들어하실 분이 아니신데 힘들어하시는 거 보니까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좀 늦으셔도 다행일 것 같습니다. 네.
아, 이걸 고민하는 것 자체가 난 브이아이피는 아닌 것 같아.
그래요?
어, 이걸 고민하는 것 자체가 지금 브이아이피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인 것 같아.
아, 그러면 그냥 바로 사죠?
아, <laughs> 그 말이 아니라.
이번 이번 경기에 대해서 임하는 자세가 좀 있으신가요?
그냥 십사 년 만에 공차 온다.
네?
오늘은 레고스토어 문 닫아놓고 한다는 브이브이아이피 레고 행사 파티 가고 있어요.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레고 스토어가 잠실에 있는데 문 닫아놓고 한대요. 거기에 또 감사히 초대받아가지고. 아, 아, 반트님, 아, 선물 잘 받았어요.
반갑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. 네? 아유, 뭐 선물이야 그게.
선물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.
<laughs> 마, 어, 그만큼 또 저, 나도 너무 너무 고마워가지고 팬들 팬분들 덕분에 제가 응원 많이 받고, 어, 진짜 다 읽어봤지 진짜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예. 아, 진짜요? 댓글 읽어보셨어요? 아, 진짜?
어, 어.
진짜 많이 좋아하시, 좋아하시더라고요.
진짜 많이 좋아하시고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알아봐 주시고 또 해가지고 너무 많이 힘이 됐고 오늘 같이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고 편하신 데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 예. 음. 네.
또, 또 인사해요. 네, 네.
네.
오늘 잠실점 로- 레고스토어 공간 어떠신가요? 좀 멋있나요?
멋있어요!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지금 같은 또 환호성과 목소리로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오프닝 여러분들께서 즐겨주신 겁니다. 포토타임까지 즐겨 순조로우셨네요.
봉지로 쌓아서 올리는 건데 제가 일 등 했어요.
<laughs> 우리 검은 마스크 쓰신 분 맞으시죠? 검은 마스크 쓰신 분 두 분께 드려보도록 계시는 분들과 잠깐이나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십일월 이십구일에 최초로 출시가 되는 일공삼삼 호 인듀어런스 호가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.
전 세계 처음으로 출시가 된다고 해요. 우와. 아, 고맙습니다.
오늘 여기서 구매를 하셨을 경우에는 정말 좋은 혜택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뭐지?
아, 좀 웅장하더라고요. 저도 보면서 아, 구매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추후에 또 잠실점에서 뵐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, 와. 인듀어런스 미니어처예요. 대박인데?
자, 이제는요, 여러분들께서 또 기다리셨던 시간이 될 것 같은데 다음 시간 어떤 시간일까요?
헐. 만들 수 있는 거야? <laughs> 너무 귀여워.
아시는 분 계시나요?
있는데?
퀴즈는 선물, <laughs> 선물을 기대하시는 것 같은데요.
아니, 인스가 없네. <laughs> 설명서가 없네.
다음에는요, 우리 레고 코리아의 공인 작가님과 함께할 시간입니다.
괜찮네. <laughs>
어, 이렇게 힘들어하실 분이 아니신데 힘들어하시는 거 보니까 감사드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좀 늦으셔도 다행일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일 부 행사 끝나고 어, 네.
이야, 완성했어요. 와, 진짜 멋있다.
어, 일 부 행사 끝나고 제가 뒤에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오시면 제가 삼십 초 만에 만들어드리겠습니다.
와.
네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힘들어.
어, 생각보다 만들기 힘든데?
얼마나 집중하셨으면은 작가님께서도 이렇게 앞에서 실시간으로 만드시는 거 보면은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습니다.
생각보다 힘들었어요. 너무 디테일하게 이렇게 잘 만들어 주셔가지고, 와. 이거 가져가는 것만으로도 완전 대박이다.
또 이렇게 재밌게 집중해서 만들어주시는 모습
영광이다.
저희가 너무
너무나도. 하나, 둘, 셋! 자, 다양하게 나왔습니다. 어, 요거 안 돼요. <laughs> 요거 안 돼요.
아야야.
확실하게 갑니다. 자, 정답은요? 삼 번입니다. 삼 번 누구시죠?
와!
삼 번 누구시죠? 몇 분이세요? 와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알겠죠? 연습 게임입니다.
아.
내려주세요. <laughs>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엘씨에스 일 호점 오픈 날짜는 언제일까요? 지금이야말로 럭키 드로우와 마찬가지입니다. 자, 머리 위로 올려주시고요. 정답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다양하게 나왔습니다. 정답은요? 일 번이 되겠습니다. 일 번 어디 계시죠? 일 번 그대로 들어주십니다. 일 번 그대로 들어주시고요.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.
아.
자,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. 두 번째 퀴즈 나갑니다. 읽어드릴게요. 이천이십사 년 현재 레고에서 출시한 제품 중 부품수가 가장 많은 세트는 무엇일까요? 보기 나갑니다. 일 번 콜로세움, 이 번 타이타닉, 삼 번 세계지도, 사 번 밀레니엄 팝콘이 되겠습니다. 가장 부품수가 많은 세트는 몇 번일까요? 자, 손 들어주시겠습니다. 들어주시고요. 고민하십시오. 삼 초 드려볼 거고 이번만큼은 머리 위로 올려주세요. 반트 작가님 내려주세요. <laughs> 떨어지시는 하늘 여기서 풀고 계십니다. 좋습니다. 우리 아이도 들고 있어요. 이모가 보고 있습니다. 정답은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삼 번입니다. 삼 번 빼고 다 앉아주세요. 다섯 분이죠? 좋습니다. 자, 다음 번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일, 이, 삼 등 나오실 확률이 너무 높겠습니다. 자, 최초의 레고 미니 피규어는 몇 년도에 출시가 되었을까요? 보기 나갑니다. 일 번 천구백칠십 년, 이 번 천구백칠십팔 년, 삼 번 천구백팔십사 년, 사 번 천구백구십 년. 머리 위로 번호 들어주시죠. 정답은요? 일 번입니다. 이 번 누구시죠?
아.
그대로 계세요. 아직 앉지 마세요. 이 번 혼자 일 등 바로 박수 보내드릴게요.
아.
자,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고 영화가 개봉된 해는 언제일까요? 일 번 이천팔 년, 이 번 이천십 년, 삼 번 이천십사 년, 사 번 이천십육 년. 자, 머리 위로 들어주시죠. 삼 초 후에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정답은요? 삼 번이겠습니다. 그대로 계세요. 삼 번 누구시죠? 두 분 계시죠? 자, 여기서 이 등이냐 삼 등이냐예요. 십만 원 상당이냐 이십만 원 상당입니다.
아.
그렇게까지 싸우러 오시는 거예요. <laughs> 가까이 이렇게까지. 자, 서로 이 등 또는 삼 등이 되시겠습니다. 자, 이어서 퀴즈 나가겠습니다. 최종 이 등 누구실까요? 레고에서 처음으로 출시한 테마는 무엇이었을까요? 일 번 스페이스, 이 번 캐슬, 삼 번 타운, 사 번 해적. 레고에서 처음으로 출시된 테마는요? 손 머리 위로 하셔서 번호 들어주시겠습니다. 정답 삼 번이냐 이 번이냐 이 등 삼 등이 될 것인가? 과연 정답은요? 삼 번입니다! 축하해요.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. 자, 그러면 이 등 나오시겠습니다. 올라와 주시고요.
자, 좋습니다. 이 등 다시 한번 축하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거 받았어요. <laughs>
자, 이번 게임도 마찬가지로 선물이 어마무시하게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. 삼 등은요, 레고 아이디어 조스 제품을 받게 되실 거고요.
십오인데. 와.
이 등은 레고 테크닉 메르세데스 벤츠 지 오공공을 받게 되실 거고요.
와.
일 등은요, 레고 아이디어 식물원 제품 사십이만 원 상당을 받게 되시겠습니다.
와. 야, 미쳤다. 상품 오성인데?
자, 삼 등 가보도록 할게요.
와.
이십 번대 계십니까? 이십 번대.
아, 아, 이십 번대.
이십 번대 손 들어주십시오. 이십 번대 몇 분이시죠? 이십 번대 전혀 아니실게요. 십 번대입니다.
아, 씨. 아직 일 등이 안 나왔다는 거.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.
과연 이 등은요, 레고 테크닉 메르세데스 벤츠를 받게 되실 분은요, 축하드립니다.
육 번입니다.
아.
과연 레고 아이디어 식물원 제품을 받게 되실 오늘의 주인공 럭키 드로우 일 등은 과연 누가 되실 것인가요? 좋습니다. 오늘 제일 회 레고 브이아이피 나이트 행사 럭키 드로우 일 등은요, 번호 불러주시죠. 십육 번입니다.
아. 치즈케이크, 치즈케이크 먹을까? 쿠키맨들은 얼음 안에 지금 퐁당 빠져있는데. 우와, 저 레고 모양 브라운인데, 건우야? 건우야, 이거 먹을 거야? 두 개.
아, 하나만 먹어도 됩니다.
나도 하나 먹을 건데. <laughs> 또 맛있어. 먹어봐.
그거 뭐예요?
이거 약간 베이컨이랑 치즈 같은 건데 먹어볼래?
네.
응, 먹어봐.
요, 저도 약간 브이아이피 된 것 같은데요?
브이아이피의 약간 친구 같은 느낌이지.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면 좋겠다.
한번 먹어, 먹어봐요.
아, 옛날 같으면 먹었어.
옛날에 뭐 어떻게 사셨길래.
약간 어, 옛날에 열정이 넘쳤지.
아, 레고를 다 먹어버리네.
열정이 넘치는 꾸삐였으면 먹었다. 아, 아.
맛있어요?
맛있어. 먹어봐. 괜찮아?
음.
맛있네. 깃발도 레고 브이아이피 나이트 박혀있어.
이거 챙겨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 <laughs>
신기하다. 이렇게 브이아이피들 위한 이런 행사가 있다는 게.
그러니까 처음이야.
그러니까요.
이렇게까지 크게 하는 건 처음이야.
음.
근데 진짜 준비 많이 하셨네.
그러니까요. 형 방금 상품도 받았잖아요.
어, 디즈니.
일부러 틀린다고 해놓고 <laughs> 이 등, 이 등, 이 등.
<laughs>
이왕 할 거면은 식물원 땄어야죠.
근데 마지막에 일부러 틀리게 했어.
아, 일 등 했어야죠. 아, 일부러.
응.
아, 마지막에.
어, 타운. 나 캐슬일 줄 알았거든?
그래, 그래가지고 이 등 한 거예요?
응. 먹어봐. 먹어봐. 맛있어. 혜택이 좋네.
아, 그래요?
음, 오십만 원 이상 구매 시 팔만 원, 백만 원 이상 이십만 원, 이십 퍼센트 할인.
오, 야.
이십 퍼센트.
그럼 오늘 이거 다 하고 가실 거예요?
한번 봐보자. 뭐가 괜찮을지. 백만 원어치를 사야 이십만 원인데 뭐라도 하나 사야 인듀어런스 모바일 바우처를 받을 수 있대. 다 있어.
까지도
그니까.
<laughs> 다 있는 거라.
가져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 있는 거라. 아, 이건 하나 사고 싶다.
이거요?
어.
또, 있- 또 사요?
새거. 소장용.
왜요?
어?
왜요?
뭐 사지? 다 있어.
행복한 미소였어요?
아니, 다 있어서.
아, 다 있어서.
<laughs> 아, 저거 은하수도
그니까.
여러분들만을 위해서
괜찮을 것 같은데.
어떤 거, 은하수
어.
제공이 된 이
백수님이 사신 거.
어, 어.
공간을 마음껏 누리시.
아, 은하수 괜찮을 것 같아. 얼마야? 아, 고민되네. 이거 우리 샀나? 건우야?
어떤 거요?
이거.
어, 죄송해요. 아, 안 산 거 같아요.
안 샀나? 안 샀어? 이거 살까?
근데 있으면 어떡해요? 내일 갔는데. 근데 뭐 어차피 두 개씩 사는데 뭐.
아, 이걸 고민하는 것 자체가 난 브이아이피는 아닌 것 같아.
그래요?
어, 이걸 고민하는 것 자체가 지금 브이아이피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인 것 같아.
아, 그러면 그냥 바로 사죠?
아, <laughs> 그 말이 아니라.
아, 그래요?
아니, 그 말이 아니라. 기프트 패키지 받아야 된다고.
네?
기프트 패키지.
뭐 들어있는데요?
몰라. 아, 못하지, 진짜.
오십만 원 이상 채워야 되는데.
이게 삼십만 원인가? 아, 사십만 원이네. 이거 사십만 원 이렇게 살까? 이렇게? 약간 크리스마스 테마로? 이런 식으로?
이것도 크리스마스예요?
어, 그치. 기차, 크리스마스 기차. 약간 기차 위에 눈 같은 거 올려가지고 눈 내린 크리스마스 만들면 되지. 이렇게 사야겠다. 혹시 이거 레고 어때요?
어, 이거 네, 인기 많은 제품이어가지고 많이 구매하셨고 할인이나 행사 때도 항상 많이 구매하실 제품이라서
괜찮은 것 같아요? 아, 요거, 요거는요?
요것도 항상 윈터 시리즈는 항상 잘 나가가지고 이번 거 이쁘게 나와서 인기 반응 좋으세요.
아, 괜찮아. 많이 팔려요?
네.
어, 잘 나왔구나. 사도 될까요?
네, 저는 추천드리죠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.
이렇게 두 개 사는 걸로 하자. 이게 약간 증기기관차잖아.
네.
원래 에메랄드 나이트라고 되게 옛날 제품 있었거든. 근데 더 멋있게 나왔어. 이게 더 멋있는 것 같아, 나는. 예쁘지? 이거 일 박에 천만 원짜리 기차다? 어, 하룻밤에 천만 원.
진짜요?
대박이지. 호텔, 막 호텔 기차야. 이,
그거 타고 싶어요? 아니면 호그와트 기차 타고 싶어요?
아, 이거 타야지. 호구 될 일 있어?
요, 라이밍.
<laughs>
<laughs> 근데 브이아이피 분들이 많네요, 생각보다.
음, 확실히 끊을 수가 없는 것 같아.
다음 행사 때 또 다 다시 보는 거 아니에요?
다 똑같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.
<laughs>
잘 사는 거 맞을까요?
오늘 혜택이 좀 괜찮아서 사은품 받아가시는 겸 해가지고 구매하시면 또 괜찮은 금액, 금액인 것 같아요.
네.
지금 오십만 원짜리 받으러 가는 거죠?
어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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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만 원 상품권 플러스 기프티, 기프티, 기프티.
아,
안녕하세요. 오, 이야.
대박이다. 대박인데?
뭔데요? 뭐 들어있어요?
몰라, 궁금하다. <laughs> 열어보자 이따가. 오늘 이렇게 브이아이피 행사 왔는데 여러 가지를 또 받아가네요. 오, 건우야.
뭐예요?
레고가 또 있어.
우와.
<laughs>
레고를 사면 또 레고가 나오고. 오, 이쁘다.
귀여운데? 가질래?
네.
어, 가져.
아싸.
이거는?
그것도 가질래요.
아, 가져. 이거는?
어, 그것, 그것도 가질래요.
호그와트. 가져.
왜, 왜 줘요?
어, 이거는?
그건 안 가질래요.
아, 왜? 미니언즈에 꽤 좋은 거야.
형, 전종 얼마 전에 내놨잖아요.
제트볼.
<laughs> 그거랑 같이 내놓으시면 될 것 같은데.
팔아야 되나? 그리고 오늘 이거 받았고 되게 많이 받았지. 이거 인듀어런스 받았고 요런 거. 짜잔. 대박이지. 그리고 이거 상품으로 일 등 할 수 있었는데, 사실 할 수 있었는데 양보해드렸어.
그럼 이것도 받, 받으면 안 되죠.
아, 그래도 그래도 멀리 왔는데 하나라도 받아가야지.
먼 게 왔잖아.
아, 이렇게 오늘 또 많은 것들을 받아간다. 건우야. 문 닫고 하는 행사인 만큼 규모가 대단했어. 대단했어, 규모가. 이거 만들어서 갈 수 있나 봐. 귀엽지? 세 개만, 세 개 만들어 갈 수 있어. 만, 만들래? 나는 괜찮아. 건우 만들어. 세 개 만들어 가.
세 개나 만들어요?
어, 세 개 만들어. 어, 다 만들었어?
어때요?
오, 야, 야, 걔 중에 또 알짜배기만 또 다 만들었네.
그렇죠. 재능이 좀 있나요?
괜찮다. 소중하게 잘 간직하도록 해. 형은 필요 없다.
어, 그래요?
어, 피규어가 한 만 개는 있는 것 같다.
좋겠다.
<laughs> 좋은 게 아니다. <laughs> 빠져나가고 싶은데 빠져나갈 수가 없다. 이 레고 브랜드의 파워란 대단하다.
인정. 인정.
오리엔트 기차는 하나 있는데 약간 두 개는 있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런 느낌으로 하나 샀지. 좀 브이아이피 같아?
네, 좀 브이아이피 같아요.
브이아이피 같아? 그래? 브이아이피.
근데 다른 분들은 더 많이 사가시던데?
그들은 이제 브이브이아이피. 나는 덜 브이아이피.
아, 그냥 브이아이피.
약간 그런 느낌. 어, 나는 그냥 브이아이피.
형, 지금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? 음.
이번, 이번 경기에 대해서 임하는 자세가 좀 있으신가요?
첫 경기. 건우야.
네?
십사 년 만에 공차 온다. 십사 년, 십사 년 동안 나는 뭘 한 거지? 어? 여러분 운동하셔야 돼요.
운동하셔야 돼요. 저희 지금 아침 일찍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.
운동해야 돼. 예.
오늘 또 골 넣어야죠.
넣을 수 있을까? 골키퍼 시켜주면 안 돼? 골키퍼 있지?
골키퍼 있죠?
나 할래.
아, 안 돼, 안 돼. 이따 제일 힘든 사람 하죠, 골키퍼. 형, 이따 공격수 해야 돼요. 화이팅!
내가 공격은 아닌데.
화이팅! 이따 끝나고 봐요.
알았어.
화이팅!
파이팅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오늘 그 킥앤빌드 첫 매치였는데 전반적으로 그 꾸삐 선수에 대해 어떻게 보시나요?
일단 꾸삐 형은 필드를 뛰면 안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 아, <laughs> 왜, 왜죠?
일단 매 경기마다 한 번씩 부상을 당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그 골, 골대에서 막아주시는 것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입장에서
아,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. 다시 다시 다시.
다시 다시
꾸삐 선수, 네, 어떻게?
어 바로 프로 입단해야 된다.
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
네. 혹시 그 건우 선수는 어떻게?
어 발재간이 생각보다 있더라고요.
아, 네네. 네, 아, 네.
아, 꾸삐 사단 전체적으로 공을 좀 찰 줄 안다.
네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인정하겠습니다.
또, 또 다음, 다음 달에 또 매치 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독님, 네, 캡틴.
좋습니다. 캡틴.
네, 감사합니다. 형, 괜찮아요? <laughs> 아니, 뭐, 누가, 누가 그랬어요, 형? 누구예요?
혼자 드리블하다 자빠했어.
<laughs> 아까 넘어진 거요? 아, 어떡하냐? 어, 그래도 괜찮았어요?
아,
오늘 첫 매치였는데.
음, 두 번은 힘들 것 같다.
<laughs> 아, 해야죠.
옛날 같지가 않다.
아, 그래요?
어, 아, 열심히 골키퍼 했지.
잘하시던데, 그래도.
날라다니더라, 건우야.
아, 그래. 이 회 때는 저희 좀 하는 모습도 좀 찍어볼까요?
찍지 마.
아, 찍지 마요?
어, 나가면 안 될 것 같아.
아, 나가야죠.
나가면 안 돼.
안 돼, 안 돼, 나가요.
나가면 욕 많이 먹을 것 같아.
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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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이?
어, 뭐 하냐. 허접더라. 제대로 안 뛰냐. 그건 상대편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.
아,
그런 댓글 무조건 달린다. 힘들다.
괜찮아요. 저희 댓글을 먹고 사니까.
어, 그치.
네.
선플 악플 다 먹습니다.
그렇죠.
달아주세요.
다 달아주세요. 그래도 건강해지는 삶 좋네요. 또 이 회 때 또 열심히 해봐요, 저희.
난 여기까지.
에이. 이 회 때 뵙겠습니다.
조용히 해.